앞에서도 해서 알지만 현재분사도 모양이 ing고요. 동명사도 모양이 ing 똑같이. 그럼 둘 나눌 줄 알아야 되거든. 근데 아까 했듯이 현재분사는 근데 뭐 하는 거라고 했어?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죠. 동명사는 뭐니? 명사잖아. 영어의 명사는 뭐라고 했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라고 했지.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이거거든요. 이거는 해석하면 어떻게 돼? 나의 아빠가 종이를 접고 있다죠. 이건 진행형이지. 그때 분사. 근데 밑에는 나의 취미가 종이 개구리를 접고 있다가 아니라 나의 취미가 종이 개구리를 접는 것이다죠. 그땐 보어로 쓰인 뭐야? 동명사예요. 같은 is ing인데 is folding인데 하나는 분사고 하나는 동명사야. 나눌 줄 알아야 돼. 하나 더 해볼게. Running girl 하면 running이 girl 꾸며주기 달리고 있는 여자애들이잖아. 이건 분사야. 근데 running shoes 하면 달리고 있는 신발은 아닐 거 아니야. 달리는 걸 목적으로 하는 용도로 하는 신발이지. 이때 동명사야. 하나만 더 해볼게요. Sleeping bag 밑에 나오나? Sleeping bag은 뜻이 뭘까? 잠을 자고 있는 가방이 아니지. 침낭, 잠자는 걸 용도로 하는 가방이지. 이때 sleeping 뭐야? 동명사야. 근데 만약에 sleeping baby 하면 잠을 자고 있는 아이잖아. 이때 sleeping 뭐야? 현재 분사야. 그치? 이해되지? 네, 그래서 분사인지 동명사인지를 나누 연습해 보겠습니다. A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울고 있는 소녀를 봐라 이렇게 되는 거지. 뭐니? 울고 있는 소녀니까 현재 분사 꾸며주고 있죠. 2번 잊지 말아라. 베이킹 파우더를 살 걸 잊지 말아라. 동명사죠. 베이킹을 위한 파우더를 얘기하는 거지. 베이킹을 용도로 하는 파우더. 그치? 3번 난 느꼈대. 뭔가가 움직인 걸 느꼈대. 나의 등 뒤에서. 뭐죠? feel이란 지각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뭐 나와야 되지? 현재 분사 나와야 되지. 동사 원형. 물론 동사원 나와도 돼. 동사 원형이나 현재 분사 나와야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어떤 것을 아는 것은 다른데 뭐랑 달라? 어떤 것을 하는 것과 다르지. 이게 전치사거든? 전치사 뒤에는 뭐 나와야 돼? 동명사 나와야 되는 거죠. 목적어는 두 가지 목적어가 있다고 했지. 동사의 목적어가 있고요. 또 전치사의 목적어도 있다고 했지. 그치? 네, 다음에 저 침낭은 내 남동생의 것이다 라고 하면 that sleeping bag이죠. 이때 sleeping 뭐라고요? 분사 동명사? 동명사. 네, 그 소방관들이 들어갔는데 타고 있는 건물 안으로 들어갔지. The burning building이죠. burning이 building을 꾸며주는 이때 뭐로 쓰인 거야? 분사로 쓰인 거지. burning building 이런 식으로. 그치? 다시 1번 들어가겠습니다. 그들이 있다. 어디에 있니? Waiting room에 있대. Waiting room이 뭐죠?
대기실이죠. 기다리는 걸 용도로 하는 방이잖아. 이거 뭐로 쓰인 거야? 동명사로 쓰인 거지. 그들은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뭐하고 있는, 줄에서 뭐하고 있는? 기다리고 있는 이지. People을 꾸며주고 있죠. 이때 뭐야? 현재 분사죠.
분사.
수영하는 걸 목적으로 하는 풀이 수영장이거든. 이건 뭐야? 동명사지. 근데 밑에는 수영하고 있는 돌고래들이니까 이때 뭐야?
분사.
네, 분사가 되는 거죠. 의미가 좀 다르죠. 네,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그 흥미진진한 게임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그 흥미진진한 뭐죠? 게임을 꾸며줘야 돼. excite를 사용해서. 근데 어떤 게임이니?
Exciting.
Exciting이죠. 그 흥분시키는 게임은 만들었다는 건 과거지? made. 네, 만들었죠. 네, 어떻게 뭘 만들었냐면, 잠깐만. 만들었는데, 우리를 만들었죠. 행복하게, happy하게 만들었죠. 그들의 목표는 그 경주에서 이기는 것이다. Their goal.
걸.
그들의 목표는 is
윌.
winning. 이기는 것이다죠. The race.
레이스.
그럼 이때 is winning을 그들의 목표가 게임에서 이기고 있다라고 하면 안 되고 이기는 것이다라고 쓰였을 때니까 이때는 보어구, 이때 보어로 쓰인 ing는 네, 동명사가 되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너희들이 문장에서 ing를 맞닥뜨렸을 때 이게 뭔지만 몇 번만 생각해보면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